폭스TV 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TV 반입니다. 오늘은 포항 남부권에 오랜만에 시야가 좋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쪽에 요즘 무늬 오징어도 나오고 고기가 조금 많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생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물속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6월의 바다치고는 시야가 나쁘지 않네요. 자, 여기는 백화현상의 주범 보라성게가 아주 개락이네요. 아주 따닥따닥 까맣게 바위 위를 덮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풀이 자랄 수가 없죠. 자, 뒤에 물귀신이 따라오는지 한번 봐주고 항상 후방주의. 자, 주변을 살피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또 전갱이들이 수온이 한 18도 정도 오르면서 아주 많이 들어왔네요. 바위 밑에는 큰 씨알의 볼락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왕삼이 아닌가요? 자, 여기 또 뭐가 있나요? 아! 뭡니까? 이거 눈 나쁘게 뜨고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반이, 아이고, 왜 그런 게 살려주있어.
너무 새끼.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있어. 아이고, 왜 그런 게 진짜로. 아이고, 참말로.
아, 참, 놔줄까, 왜갖고.
아이, 반이, 아, 살려주있어. 반이 쥐치 잡는데. 아이고, 아이고, 살려주있어.
아, 통사정을 하길래 놔줬습니다. 자, 쥐치였고요. 자, 이쯤에다가 또 관찰카메라, 2번 관찰 카메라를 설치를 해놓고 어떤 생물들이 지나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3번 카메라를 설치해 놨고요. 여기에 또 쥐치가 돌 위에 딱 붙어가지고 위장을 하고 있네요. 자, 붙어 있어도 다 보인다는 거, 네, 제가 누굽니까? 멀리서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수심 조금 깊은 곳으로 와서 한번 바닥까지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두리번 두리번 뭔가를 찾고 있네요. 자, 수온이 조금 오르면서 지금은 굉장히 물이 탁해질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정도 시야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아주 바위가 아주 기가 막히게 바위 굴이 형성되어 있네요. 자, 멍게도 보이고 안쪽에 고기들이 보입니다. 자, 위쪽에는 전갱이 떼들이 떠 있고요. 자, 절벽 위쪽으로 뭔가 다가옵니다. 뭡니까? 아, 네. 아주 돌돔이 회 맛으로 기가 막힌 돌돔이 왔다가 가네요. 자, 이쪽에 역시나 성게 밭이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전갱이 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죠. 바로 조금 더 깊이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수심은 약 한 8m 정도, 8m 정도 수심으로 바닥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바닥에 뭐가 있나요? 폐 통발인 것 같은데요. 통발에 이렇게 하얗게 주렁주렁 무늬 오징어가 알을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옆에도 있고요. 무늬 오징어가 빨리 산란을 해서 아주 오징어 개체수가 많이 늘었으면 좋겠네요. 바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심 8m, 수온은 약 한 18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 방향을 바꿔서 몇 시인지 한번 봅니다. 지금 밥때가 되었나 안 됐나, 라면을 끓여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번 보고요. 다시 카메라를 돌려서 자, 시계를 한번 보는데요. 시계가 완전히 거울이네요. 이거 뭐가 보이질 않네요. 자, 저는 봤습니다만 카메라로 볼 때 이렇게 안 보인다는 거. 저쪽에 또 엄청난 쥐치대가 보입니다. 쥐치대가 있었고요. 자, 바닥을 훑으면서 지나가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보라성게죠. 극피동물 만두성게과의 성게인데요. 아주 개락이네요. 전부 성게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바닥에 풀 같은 게 자라나지를 못합니다. 성게 또 생식선, 난소와 정소 이런 것들을 날로 먹죠. 그게 바로 성게알, 우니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또 해녀들이 성게 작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성게가 아주 엄청나게 많네요. 개체수가. 자, 성게를 따라가다 보니까 이게 뭡니까? 네. 멍게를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던 아무르 불가사리, 씨알이 엄청납니다. 자, 잡아주고요. 이쪽에는 또, 성게가 아니라, 루어, minnow 밭이네요. 루어가 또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여기는 올 때마다 이렇게 루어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포인트기는 포인트인 것 같네요. 농어 루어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수중여가 있는 곳에는 항상 이렇게 많은 루어들이 떨어져 있습니다. 죽고 죽고 또 죽고 주워도 주워도 끝이 없는 루어들. 자, 요거 주우실 때는 여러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늘에 손이 걸리면은 큰일 납니다. 바늘에 찔린 상태에서 빠지지도 않고 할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항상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죽고 죽고 또 죽고. 자, 다 죽고 나서 이쪽에 성게밭에 보니까 이게 뭡니까? 개조개가 있네요. 백합과의 조개죠. 개조개가 이 굴 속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로 빡빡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야, 완전 독방인데요. 좁아서 못 살 것 같은데.
자, 여기는 또 전갱이들이, 와, 전갱이가 아니고 요거는 또 고등어 새끼네요. 고등어 새끼들. 고등어가 지금 벌써 멸치떼를 쫓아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씨알이 그닥 크지는 않네요. 자, 루어를 계속해서 줍고 줍고 줍줍 줍줍, 예, 주워주고요. 자, 저는 밖으로, 예, 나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퇴수 후에 바로 관찰 카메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2번 관찰 카메라를 설치를 하니까요. 제일 먼저 다가온 거는 볼락이네요. 솜뱅이목 양볼락과의 볼락이 다가와서 카메라를 아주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자, 볼락들이 있고요. 제가 와서 성게 몇 마리를 투하를 한 다음에 성게를 아주 맛있게 뽀작뽀작 뿌직어서 집어를 해놓습니다. 집어가 되자마자 바로 달려오는 용치 놀래기, 농어목 용치 놀래기과의 물고기죠. 놀래기들이 엄청나게 몰려드네요. 예, 요거는 수컷이고요. 자, 무늬가 까만 줄이 있고 단순한 것들이, 예, 암컷입니다. 그리고 방금은 말쥐치도 있고요. 그냥 쥐치도 있고, 우리가 먹는 쥐포죠. 쥐포가 바로 이 쥐치를 포를 떠서 말린 게 바로 쥐포가 되겠습니다. 자, 혹돔이 나타났습니다. 혹돔이 두 마리나 나타났네요. 혹돔은 놀래기과 중에서도 최대 크기를 자랑하는, 다 크면 거의 1m에 육박하는 놀래기과 고기로서는 제일 큰 고기죠. 자, 혹돔, 농어목 놀래기과의 혹돔이 왔습니다. 성게를 먹으려고 와서 계속 두리번 두리번 주위를 살피고 있네요. 자, 그 밑으로는 또 쥐노래미도 성게 반찬에 빠질 수 없는 쥐노래미도 단골이죠. 쥐노래미도 엄청나게 성게를 좋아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3번 카메라, 3번 관찰 카메라를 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3번은 이쪽에다 설치를 해놨는데요. 역시나 성게 몇 개를 깨가지고 집어를 시켜 놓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부유물들이 사라지고, 자, 용치 놀래기들이 모이고, 그 뒤로 또 빠질 수 없는 쥐치가 다가왔습니다. 쥐치가 왔고요. 쥐치가 먹으려고 하는데 옆에서 또 다른 쥐치가 왔습니다. 자, 뭐 하는 걸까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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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지금 둥글게 둥글게 할 때가 아닌데, 둥글게 둥글게. 자, 둥글게 둥글게를 하고 나서 또 왜 이러는 걸까요? 사랑 싸움일까요? 뭘까요? 아무튼 하다가 또 성게를 쫓아 먹고 있는 우리 쥐치, 쥐포의 재료가 되는 생선 쥐치들이 보입니다.
쥐치가 뒤에서 또 호시탐탐 노리고 있네요. 아, 쥐치가 3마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삼각관계인가요? 둥글게 둥글게를 3명이서 3마리서 해야 되나요? 자, 잠시 쥐치를 보시죠.
야야, 엎드려라, 엎드려라. 내가 아까 잡혀가 죽을 뻔했다. 움직이지 말고 바짝 엎드려래. 어이, 아이고야, 온다, 온다. 조심, 조심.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래. 온다, 온다, 온다.
자, 쥐치들을 촬영을 하고요. 쥐치들이 이렇게 숨어가 있었네요.
아이고, 아이고, 저 인간은 왜 이렇게 자주 오노? 어이, 아이고, 갔는 같다. 아이고, 살았대.
자, 그렇게 쥐치 촬영을 마치고 갔는데, 아, 돌돔이 또 지나가네요. 돌돔은 그냥, 와, 농어목 돌돔과 일본말로는 이시다이라고 하죠. 회도 기가 막히고 껍질, 내장, 간, 뭐든지 버리는 게 없습니다. 자, 여긴 또 말쥐치도 왔고요. 저 멀리 또 전갱이 새끼들이 떼를 지어서 왔습니다. 이 전갱이들이 들어오고 고등어들이 들어오면서 뒤에 아주 큰 대형 어종들, 부시리, 방어, 삼치 또는 참치들까지 따라서 들어오죠. 자, 뒤로 감성돔 4마리가 유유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감성돔도 성게를 먹으면 좋겠는데 워낙 예민해서. 자, 오늘 수중 해설은 여기서 마치고요. 계속 영상 이어서 보시죠.
엄마, 이거 빼다가 오늘 볼일 다 보겠다. 자, 오늘 잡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매운탕 거리가 됩니다. 이 정도면은 매운탕 끓여 먹고도 남죠. 와, 낚시하는 것보다 나은데요? 18마리나 잡았습니다. 추까지 하면은 22개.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오늘 딱딱한 물고기지만 많이 잡았습니다. 끝!
끝인 줄 알았죠? 네. 네이버 카페에 바다가 좋다 기어 이야기 검색하시면 카페가 있으니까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 혹시 대물용으로 아주 용지렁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용지렁이 검색하셔서 많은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